단식농성 12일차, 정문 앞에서는 16일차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피켓을 손수 제작을 했습니다. 각자 고민을 적었는데요. 저는 어제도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잔인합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여야 대표가 통과 약속은 했지만 여전히 함흥차사입니다. 논의도 전혀 진척되지 않고 일정과 시기조차도 전혀 불투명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호소를 넘어서 이제는 항의 차원에서 각자 손수 제작해서 저는 잔인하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 몸이 많이 힘드네요. 하루하루 가슴이 타들어간다고 표현했고요. 사람이 죽어가는데 왜 국회는 서둘러서 논의하지 않는지, 법사위도 빨리 결정하지도 않고, 그래서 왜 놀고 있는지 그거를 적었습니다. 이렇게 몸이 힘든데 하루하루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우리를 보고서도 저들은 당리당략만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빨리 법 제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호소하지 않고 항의하는 구호로 너무합니다 를 적었습니다. 임시국회가 시작한 지 14일째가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국회에서는 논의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정조차 잡지 않고 있습니다. 너무합니다. 왜 신속하게 논의하지 않고 미적거리고 있습니까? 속히 논의를 해서 법을 제정하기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중대재해
기업처벌법
즉각 제정하라! 제정!